자, 147페이지 필수예제 1번 문제 풀어볼 건데, 자, y는 이것 위의 점 2,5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래. 이미 위의 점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아, 얘는 접점이구나. 그쵸? 접점이 나와 있으면 굉장히 문제는 쉬워져요. 그래서 얘는 y prime 값을 구해보면 도함수는 결국에 몇이죠? 여기가 3, 2, 6, x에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네요. X가 2일 때니까 y는 x가 2일 때면 대입하면 y prime x가 2일 때 요 값은 6, 2, 12에 마이너스 4여서 요 값은 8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는 8입니다. 얘를 이렇게 써도 좋고 우리가 이렇게 써도 좋죠. 얘를 fx라고 두고, 자, 얘를 fx라고 두면 f'x가 하고 f' 뭐가 2가 얘를 fx라 하면 이라고 하고 이렇게 시작해도 되겠죠. 좋아요. 자, 그 다음 이제 2번 문제를 보면 여기 위에 점이라고 나와 있어. 이 그래프 위에 점, 그러니까 대입해도 성립해야 되는 거고 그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5래. 그러니까 식이 두 개 나와야겠네. 그럼 우선 대입을 하면 1 대입하니까 1 대입하면 1 플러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이야. 1번식. 따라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가 이제 1 다시 이렇게 나왔어. 자, 이제 두 번째로는 뭐가 있냐면 접선의 기울기가 온 거야. 그래서 얘도 f prime x 구해버리면 2x 플러스 a 이렇게 두고 x가 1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1을 대입해버리면 2 플러스 a가 5이다. 결국 a는 3임을 알겠어. 2번식 이것을 다시 넣어버리면 b는 몇이야? A가 3이니까 b는 마이너스 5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할 수 있어요. 이해됐죠? 좋아요. 뭐 접점이 나와 있는 경우는 굉장히 쉽네요. 이렇게 밑에 문제 정리하시고 다음 페이지 풀어볼게요.